아니, 왜냐면 제가 오늘 어, 그 방송 딱 그 송작가 티비 시작할 때 전화가 막 왔는데 그거 못 받잖아요.
음, 네.
근데 이제 장문에 문자가 왔어.
음.
제가 그 올해가 제가 구십삼 학번이니까 올해가 딱 대학교 입학한 지 삼십 년이 되는 해잖아요.
음.
그래서 우리 대학교에만 있나? 우리 학교에만 있나? 홈커밍데이라고 있어요. 삼십 주년이 되면.
오, 오.
그래서 딱 그 삼십 년 전에 입학했던 그 학번들이 그 해에 학교에서 행사를 같이 해요. 그 학,
아, 그러니까 이십 주년도 아니고 십 주년도 아니고 무조건 삼십 주년?
무조건 삼십 주년. 예, 삼십 주년이 딱 홈커밍데이예요.
오, 오.
서강대는 그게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이게 되게 웃긴 게 학교 다닐 때부터 그걸 알잖아요. 어, 우리 학교는 홈커밍데이가 있고 삼십 년 후쯤에 야, 나는 학교 올까? 막 이런 생각도 저는 워낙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라서 야, 그럼 뭐 그때 나는 어떤 모습일까?
음,
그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나요. 스무 살 때.
네.
그러면서 이제 문득 문득 살면서 이제 학교에서 왜 그 동문회 회보 같은 거 막 날아오잖아요. 요- 요즘 모바일로도 워낙 잘 보이고 잘 보내주고 메일로도 보내니까 그걸 보면서 가끔씩 간혹 가다가 또 이 홈커밍 데이를 준비하려면은 그래도 소위 우리가 동문회 나갈 때는 약간 사회에서 뭔가를 좀 하는 사람들만 나가잖아요.
음, 그니까. 음, 음. 그래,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동문회를 나가본 적이 없어요. <laughs> 난 내가 뭘 하는 사람이 아니야. 동문회를 나가본 적이 없다고.
음,
약간 그런데 이제 살면서 약간 야, 그래도 홈커밍 데이는 뭔가 내가 아, 약간 그 홈커밍 데이를 기획하고 행사 준비를 하는데 내가 보탬이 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정말 뜨문뜨문 가끔씩, 에이, 그러나 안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살았는데 오늘 학교에서 전화 왔어요.
음,
후배인데 이제 교직원인 거예요.
오,
그래서 아, 저희가 각 과별로 그 홈커밍데이 행사 기획하는 대표들을 모으고 있는데 이 철학과는 선배님을 추천을 받았다. 어떤 분이 추천을 해주셨다.
음,
그래서 저희가 사십 명이거든요. 딱 동기가.
네. 오,
근데 내가 한 명하고도 연락을 안 해요.
음,
나 <laughs> 인싸가 아닌 거지. 난 아싸야, 솔직히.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전화를 했어요. 아, 예. 제가 정말 죄송한데 한 명하고도 연락을 안 합니다.
음.
제가 사교성이 진짜 없습니다. 막 그랬는데 이 친구도 좀 당황을 한 거죠.
아,
한 명도 예, 예. <laughs> 제가 근데 무슨 도움이 될까요? 라고 얘기를 했더니 아, 근데 저희가 가지고 있는 뭐 데이터베이스도 있고 한데 어, 선배님이 어쨌든 방송을 하시는 분이고 하니까 행사를 준비하는 단계에서 그래도 저희에게 좀 도움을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라고 해서 아, 만약 그렇다면 제가 예, 뭐 하죠. 뭐 이러면서. 왜냐면 이 친구의 일이긴 하지만 이 친구가 사실 얼마나 어렵겠어요. 십육 학번 친구인데 지금 구십삼 학번 선배한테 전화를 한 거예요.
그니까, 음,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아이고, 이거 힘드시겠어요, 후배님.
네.
그랬더니 막 웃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전 그냥 그 힘들게 할 필요, 그러니까 그 후배를 제가 힘들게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그냥 아, 예, 일단 제가 도울 수 있는 데까지는 한번 도와보겠습니다라고 얘기를 딱 하고 전화를 끊었는데 딱 드는 생각이 야, 사람이 되게 신기하다.
음,
내가 이런 일을 나중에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서 간혹 가끔 생각하면서 살았는데 어, 그대로 되네?
음,
그 이게 그러면서 와 진짜 사람 인생 길게 <laughs> 보여.
맞아.
왜냐면 내가 백수 시절에 진영아 이걸 꿈꿀 수 있었겠니? 네가 내 백수 시절을 다 봤잖니?
그럼요. 불가능하죠.
그러니까요.
음.
예. 그래서 되게 신기하다는 생각을 했- 아, 물론 사회적으로 성공한 친구들 저 말고 많습니다. 예. 저 말고 많은데 예, 연락이 된 사람이 <laughs> 저였겠지요.
<laughs>
예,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합니다. 큰 의미를 제가 제일 성공했 아니 내가 제일 성공한 케이스면 안 되지.
그치.
그치. 아니, 그리고 저는 일단 사회적 성공에는 관심이 없는 사람이라, <laughs> 소위 말해서.
그치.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이 얘기하는 그 성공하고는 좀 먼, 거리가 먼 스타일의 사라, 삶을 사는 사람이라, 그냥 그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어, 진짜 스무 살 때의 기억을 한번 이걸 계기로 떠올려 보면서 다시 한번 리프레시를 해야 되겠다.
음.
아,
음. 그럼 뭐 하는 거예요? 홈커밍 데이에는?
뭐 행사 같은 거 학교 방문하는 거예요. 그 학번.
방문해서 뭔가 뭐 하는 게 있어요?
어, 행사를 같이 해요. 네, 같이 해요.
음.
근데 되게 궁금해졌어요. 스무 살 때, 우리 학교는 또 학교가 작아가지고 누가 누구니 거 대충 안단 말이에요. 야, 네, 네, 네.
모든 과가 같은 날 다 모이는 거예요? 오, 같은 학번에? 오, 재밌겠다.
그쵸.
네.
그래서 되게 기대가 돼요. 그 스무 살 때 그 친구들이 삼십 년이 지나서 어떤 모습일지가 너무, 예, 궁금해.
음, 와. <gasps>
그러면서 그것마저도 나 리프레시 용도로 삼고 있는 거 있잖아. 아, 내 삶에 <laughs> 활- 뭔가 활력이 되고 에너지가 되고.
음.
음.
아, 근데 부담은 안 생기세요? 원래 그런 거 이렇게 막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시잖아요.
절대 안 좋아하죠. 겁, 겁나 싫어하죠.
그니까.
예, 그럼
방송 외에 다른 일 크게 만드는 거 싫어하시는 분인데. <laughs>
맞아요. 난 저는 못해요. 어, 저는 안 해요. 죄송합니다.
응,
할 줄 모릅니다. 이러고 도망가는 스타일인데 모르겠어요. 제가 약간 학교와 관련된 거는 제가 되게 좋아하잖아요.
응, 맞아, 맞아.
희한해요. 저는 학교가 사실 저한테 되게 고마운 존재여서 대학이 저한테 미친 영향이 워낙 커서 어, 제가 받은 게 되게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늘 그 학교를 졸업하는 순간부터 생각했던 게, 뭐, 졸업하기 전부터 생각했지. 내가 갚을 수 있는 기회가 오면 학교에 다 갚아야지.
음.
그리고 후배들한테 되게 잘해줘야지. 후배 자랑은 그때부터였나 봐. 예, 후배들도 되게 이뻐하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냥 후배라고 그러면 되게 이뻐하거든요. 예.
음.
선배들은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데 <laughs> 근데 후배들을 되게 좋아하니까 음, 뭔가 해줄 수 있으면 해줘야 되겠다. 음, 그랬습니다.
음.
예. 그 동기들 이름 다 기억하나요? 음, 기억하는 친구들 많죠? 예. 기억하는 친구들 많죠. 어. 아, 김규민님께서 문희정 아나운서님, 추미애 장관님 이미지가 비슷한 느낌이에요. 어, 진짜? 아, 추다르크?
오.
어때요?
추미애 작가님보다는 좀 더 소프트한 느낌인데?
그쵸?
예.
아, 근데 그게 우리만의 착각일 수도 있어.
아, 그런가?
보기에. <laughs> 왜냐면 지, 제가 추다르크라고 얘기하는데 추미애 장관님은 어, 진짜 장군 같은 느낌이 있어요.
약간 여장군 같은 느낌이 있잖아요. 예.
그분이 약간
진짜 전 세계 무슨 전장을 이끄셨을 것 같은 그런 장군의 포스가 좀 있는데.
슬퍼 같은 어,
언니는 그런 느낌은,
저도 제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저한테는.
근데 다른 분들이 느끼기엔 또 그러실 수도 있으니까.
음, 그런가 봐요.
음.
그러니까 저, 제, 저한테 추미애 장관님은 어떤 느낌이냐면, 아, 되게 멋있는 언니?
흔들리지 않는 강건함.
어, 강건함. 근데 되게 멋있는 언니.
실제로 한번 봤거든요, 저는.
어, 어.
예전에 와이티엔 라디오 있을 때 정면승부 출연하러 한번 오셨었어요.
음, 음, 음.
와, 근데 진짜 그, 그 뭐냐. 그 이정재 나왔던 영화 관상 있잖아요.
어, 거기서 왜 이렇게, 여기 이렇게 나, 이렇게 할 때
거기서 이정재가 이렇게 등장하는 것처럼 엘리베이터에서 딱 나와서 들어오시는데 막 포스가 막, 와, 아우라가 막, 와, 진짜 멋있다.
뒤에 막 아우라가, 어, 어.
그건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 멋있는 사람 보면 멋있는 사람 되고 싶죠? 아, 그건 아니에요?
그렇게까지는.
아, 그런 생각은 안 해요?
네.
아, 진짜?
그런, 그런 욕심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아, 그게 약간 차이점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저는 제가 어, 너무 멋있잖아요 라고 얘기를 하면서 탁 드는 생각이 와, 나도 저렇게 멋있었으면 좋겠다.
음,
와, 나도 진짜 저런 사람 되고 싶다. 막 그 생각 엄청 많이 뿜뿜하거든요. 그리고 막 되게 저는 그게 저한테 저를 일으키는 어떤 에너지 같은 역할을 해요.
오,
그 충전이 빡 되는 느낌? 와, 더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음,
어, 내가 너무 게으르네.
음,
너무 좀 약간 이 느낌. 약간 이렇게 정신 번쩍 들게 하는 그런 느낌? 어, 근데 보시면 그냥 와, 멋있다.
음,
끝!
응, 우와!
이거예요.
끝.
아, 그렇구나.
음,
어, 그게 약간 다르다. 아, 허기는 맞아. 아, 이런 부분이 많이 다른. 만약에 홈커밍데이를 하는데 그 중국어과 대표로 이렇게 해- 해주세요.
네, 네.
그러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어, 안 가죠.
왜?
그냥 굳이 뭐, 제가,
아니, 그래도 막 후배가 선배님 누구 추천 받았는데요.
네.
막 이러면.
어, 저 약간 부끄러워요, 그런 거. 약간 부끄러워하는 <laughs> 스타일이에요. 부끄러워.
<laughs> 그래서 안
민망해, 약간.
근데 저 저희 행사하는데 저기 진행을 좀 그러면 그것 봐.
그럼 가지.
이게 이게 다르다니까? 희한하지.
이게 무슨, 뭐가 다른 거죠?
그러니까 일을 하는 건 부끄럽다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죠.
그쵸?
저도 그래요.
그러니까, 아, 그쵸. 어떤 행사가 있는데, 그 행사에 약간 주인공이 되는 건 부끄러운데, 그 행사를 진행하는 건 괜찮아요.
응, 응. 저도 그래요.
그런가?
예. 제가 그 행사의 주인공이 되는 건, 오, 너무 부담스럽고 싫고 막 이런데, 아니, 행사 진행 좀, 아, 예, 행사 진행은 뭐, 예, 가볍게 얘기하십시오라고 얘기할 정도거든요.
어, 그러니까요. 그니까.
예. 그, 그,
어. 근데, 근데 그 행사의 주인공이 되는 걸 즐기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렇죠.
응.
그렇죠. 그, 그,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성향 차이인 것 같아요.
그런 부분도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음, 음,
예. 근데 저는 약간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나서서 빛이 나는 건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어, 아, 이건 또 그거하고도 연결되겠구나. 내가 아까 학교에 신세를 졌다, 뭐 받은 게 많다, 그걸 갚아야지라고 생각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그런 식으로 뭔가 꼭 갚아야지라고 각인된 것들에 대해서 갚을 기회가 오면은 망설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게 경제적인 걸로 됐든 또는 내가 나누는 거 됐든 간에 또는 내 시간을 나누는 일이 됐든 간에 왜냐면 이게 약간 계속 남아있는 것 같아요.
재능을 나누는 일이 됐던, 음, 음,
마음속에 빚처럼. 무거워.
음, 음,
되게 제, 죄책감처럼 뭔가 갚아야 할 빚을 잔뜩 지고 있는 약간 부담스러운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진행과 주인공의 차이가 있죠. 두 분 다 천생 아나운서.
아, 그래서 그런 주인공으로 나서는 거 부끄러워한다 그러면 약간 좀 모르시는 분들은 그걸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음, 음.
아니, 아나운서인데 주인공으로 서는 거 너무 좋지 않냐고.
네, 맞아.
근데 왜 그게 부끄럽냐고 하더라고요.
그래, 나 대학원 다닐 때 일곱 명이서 수업을 하는데 나보고 발제를 해서 읽으라고 했는데 내 목소리가 떨었다니까. <laughs> 근데 너무 웃긴 게 교수님이 충격받았어. 아니, 문 선생님은 오늘도 방송하고 오신 거 아니냐고. 맞는데요. <laughs> 근데 왜 떠냐고. 그래서 떨려요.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그 왜 북튜브 하면서 나중에 이 채널이 커지면 약간 북토크 콘서트 하고 싶다고 했잖아요.
응, 응, 어, 응, 응.
그 음악이 있는 북토크 콘서트 이런 거 하고 싶거든요. 근데 약간 그러니까 그 북토크 콘서트를 기획하고 진행하는 건 너무 신날 것 같은데 내가 저자인 건 너무 부끄러워.
네가
내가 만약에 저자가 된다고 하면 저자여서 그 거기에 뭔가 내가 주인공이야.
아, 그럼 뭐, 어, 어.
약간 부끄러울 것 같아. 이- 이상한 건가?
와, 이게 진짜 다르네. 약간. 저도 만약에 그 일곱, 여덟 명이 있, 있는 그 대학원 강의실에서 저한테 서가지고 자, 이 수업을 진행을 좀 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진행자가 돼서 교수님한테 질문도 던지고 학생의 질문도 받아서 이렇게 해주고 나 그거면 굉장히 능수능란하게 잘할 것 같은데 발제를 하라고 그러니까 다다다다다다.
음, 맞아, 맞아, 맞아. 음, 저도요. 어, 그 뭐, 어, 뭐, 뭐, 전진영, 만약에 뭐, 문희정 평론가와의 만남 해가지고 강연이야, 막.
어, 어,
사람들 막 몇백 명씩 앉아있는데 막 강연해야 돼.
음,
이런 건 약간 좀 부담스러워. 근데 또 이런 걸 즐기는 분들 있잖아요.
음, 그렇죠.
강연을 즐기는 분들. 어. 성향 차이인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국제정치평론가를 할 때 굉장히 힘들었어요.
음.
방송을 할 때.
맞아, 맞아. 그때 세만시 할 때도 엄청 저희 고민 많이 했죠.
진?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막.
음, 저렇게도 해보고.
맞아, 맞아.
왜냐하면, 진, 그 당시에 그냥 저한테 그냥 저를 잡아다가 지금 빨리 진행 좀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뭐, 어, 뭔지 몰라도 일단 앉혀놓으면은 해요.
그럼 하지. 그쵸, 그쵸. 맞아.
예, 할 수 있어요. 뭐 긴장되지도 않고 사실은 잘해요.
음.
근데 날 내가 게스트 자리로 딱 가서 앉아가지고 자꾸 진행자한테 질문을 하는 거야.
음,
근데 난 거기에 대한 답을 해야 돼. 와, 진짜 등에서 식은땀이 쭉쭉쭉쭉쭉쭉 나고 집에서 전화 연결을 할 때는 손바닥에 땀이 흥건할 정도로 긴장하고 막.
맞아. 음. 지금도 그러세요?
아니요, 지금 많이 풀렸어요.
지금은 이제, 음,
지금은 또 이거에 익숙해져가지고, 예.
그치.
지금은 진행 욕심이 별로 없어요.
음, 오히려,
<laughs> 그러니까 별로 예전에는 어, 진행자 하고 싶다. 진행이 훨씬 저한테는 편했으니까. 그런데 지금은 진행하고 싶다는 생각 자체가 없어요.
음,
아우, 이 정권 아래서는 시사 진행을 절대 하면 안 돼.
음,
아우, 나 진행자 못하겠다. 진, 저는 진행자를 못하겠는 이유가 뭐냐면 진행자는 그 게스트가 어떤 성향을 가진 사람이든 간에 진심을 다해서 웃으면서 그 프로그램을 위해서 예, 정말 진심으로 대해야 되는데 얼굴이 예, 쌍욕이 나갈 것 같아요.
맞아요. 어, 안 될 것 같죠? <laughs>
정말 눈으로 쌍욕을 할 것 같아서.
맞아, 맞아.
아, 난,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진짜.
맞아요.
제가 예전에 그 엠비씨 라디오 유튜브에서 그때 선거하던 당, 날, 선거하던 날 제가 진행을 했잖아요.
음, 네네네.
사실 제 사람들이 내가 아나운서 출신인 거 알면서도 내 진행을 처음 본 사람들이 되게 너무 놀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진행을, 진행을 너무 잘하신데 이러고 막 난리가 난 거예요. 어, 진행하세요 차라리 막 이러는데 그때는 어? 막 이랬는데 지금은 저는 못하겠어.
음,
지금 막 그 진행, 아, 우리 문평론가님 진행을 너무 잘하시고 그러면은 저희가 그러거든요. 저는 진행을 못할 것 같습니다. 어, 왜요? 잘하시잖아요.
어, 친절함이 안 나올 것 같다. 자꾸 방송하다가 제가 욕을 하게 될 것 같다고. <laughs> 그 게스트한테.
맞아.
<laughs> 예. 그래서 저는 못하겠다. 그래서 그 지금 진행하고 계신 분들 보고 제가 그래요. 아우, 대단하시네. 어떻게 웃으면서 그걸 인터뷰를 하세요?
음,
라고 물어.
그니까.
예.
음,
그거 어떻게 웃으면서 얘기를 하지? 저는 와, 진짜 제가 오죽하면 작가들한테 그랬어요. 저런 보수 소위 논객이라고 하는 사람들이랑 저랑 같이 붙여놓지 마세요. 저 너무 싫습니다. 저 너무 스트레스 받습니다. 저 싫습니다. 그리고 어.
음.